갑자기 내 눈앞에서 한 사람이 쓰러진다면 구하시겠습니까? 구하지 않겠습니까? 2018년 가정의학과 전문의 A씨는 자신의 병원으로 급하게 뛰어온 한의사에게 부탁을 하나 받습니다. 바로 자신의 환자가 호흡곤란이 왔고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 A씨는 급하게 조치했지만 환자는 안타깝게도 사망에 이르렀습니다.
이 사건은 이제 2018년에 모 한의원에서 이제 초등학교 여교사가 이제 뭐 뭉친다 이런 이유로 가서 봉침을 맞았는데 anaphylactic shock가 와가지고 뇌사 상태에 빠졌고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22일 만에 숨진 사건이거든요. 그 당시에 쇼크 왔을 때 바로 그 같은 건물 옆에 층에 있는 가정의학과가 있었는데 그 원장한테 가서 큰일 났다고 도와달라고 했어요.
바로 본인의 병원에 뛰어가셔서 에피네프린이라고 하는 응급처치약을 가지고 와서 환자한테 적용을 하고 응급처치를 시행하고 심장 마사지를 했는데 안타깝게 사망에 이르고 이후에 119가 왔지만 되돌리지 못한 걸로.
그런데 A씨는 유족들로부터 고소장을 받게 됩니다.
그 원장님이 도와주러 가셨는데 에피네프린을 놔줬는데도 불구하고 그 유족들이 그 한의사뿐만 아니라 가정의학과 원장님도 피고로 해서 소송을 낸 거죠. 사실 아무런 업무적인 관련은 없었습니다. 근데 그야말로 선의로 도와주신 거고 2020년에 이제 판결이 났는데 도와주러 간 가정의학과 원장님한테는 주의무 위반이 없다라고 해서 손해배상 책임을 전혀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제 원고 측, 유족 측도 항소를 해서 이제 항소심에 계류 중인데 저희들 변호사들끼리 하는 얘기로는 그런 것은 이제 절차적 고통이라고 그러는데 절차에 있는 것 자체가 다 고통이죠. 그러니까
서면 조사부터 해서 심지어는 법원까지도 가셔야만 했던 그런 경험들을 2년, 3년 그런 긴 과정 속에서 힘들어하고 본인이 실수가 없었다는 것을 입증해내는 그 과정이 얼마나 지난하고 힘든지를 목격을 많이 해왔기 때문에.
편하게 그냥 자유롭게 살다가 뭔가 신경 쓸 게 생기고 계속 법원이나 검찰에서 나와라. 그 가면은 분위기도 굉장히 또 딱딱하고 그러니까는 굉장히 그러니까 보기처럼 간단한 문제가 아니거든요.
전문가는 선한 의도를 갖고 사람을 도와주더라도 법적으로는 완벽히 보호받지 못한다는 점을 지적합니다. 문제는 이 조항이 의사가 아닌 일반인에게도 적용된다는 점입니다.
응급의료 종사자가 아닌 보통 사람들이 응급의료 상황에서 뭔가 도와주려고 나섰다가 문제가 생긴 경우에는 고의 또는 중과실이 없다면은 민사상 책임은 면책하고 형사 책임 중에서도 업무상 과실치상은 면책이 됩니다. 근데 한 가지 빠져 있는 게 업무상 과실치사. 그러니까 그 환자가 응급 환자가 사망했을 때에는 보호가 완전히 안 되고 감경 또는 면책할 수 있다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감경 또는 면책이니까 보호가 좀 불안정하죠.
실제로 인터넷 반응은 싸늘했습니다.
우리나라 일반인 심폐소생술 시행률은 30%가 채 안 된다는 통계도 있죠. 다른 나라에 비해 현격하게 낮은 수치입니다.
대한민국이 저신뢰 사회이기 때문이 아닌가 합니다. 예전에 비해서 주변 사람들 더 이상 잘 안 믿잖아요. 상담으로 변호사에게 물어보는 분들이 되게 많이 늘었어요, 예전보다. 아, 이런 이런 일이 있는데 나 이게 만약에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느냐 하면은 어느 정도 배상이 나오느냐, 이런 문의 자체가 늘어난 걸로 봐서
한국 사회가 사실은 법이 갖고 있는 힘이라고 하는 게 개개인의 삶을 보호해주는 그 가치가, 그 바운더리가 아직 너무 얇다고 생각이 듭니다. 법보다 먼저 앞서서 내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행동할 이유가 없는 그런 사회라고 하면 사실은 누가 옆에서 쓰러져 있든 없든 간에 내가 그와 같은 상황에서 선뜻 손을 내미는 것, 두려움이 앞설 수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내 선의를 저 사람이 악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선의를 베푸는데 꺼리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런 상황을 해결하는데 현행법으로는 부족하다라는 게 지금 현재 사회의 상태를 보면 알 수 있는 거고요.
응급구조법과 관련된 개정, 실질적인 법의 개정에 의해서 타인한테 착한 사마리아인 법처럼 누군가한테 손을 내미는 것이 그 결과와 상관없이 긍정적인 가치로 받아들여질 수 있게 법 자체도 변화되는 게 되게 중요하고,
관련해서는 이제 현재 국회에 계류되어 있는, 발의되어 있는 개정안이 37개나 됩니다. 응급의료 종사자 아닌 사람이 응급의료 제공하다가 응급환자 사망한 경우에는 말씀드린 것처럼 완전한 면책이 되지 않는데, 이를 보완해서 사망도 완전한 면책이 되도록 하는 신현영 의원 법안이나 전혜숙 의원 법안은 매우 주목할 만하고요.
더불어서 법이 우리한테 더욱더 긍정적인 가치를 만들어주는 테두리가 되려면 더 많은 사회적 통념의 확장이 필요합니다. 판사나 법이 그만큼 테두리를 넓힐 수 있도록 많은 사람들의 사회적 통념도 동시에 변화되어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